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요가 전문 강사 허미연입니다. 누구나 쉽게 가능한 예쁜 몸매를 만들어주는 다이어트 요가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배를 따뜻하게 해줘서 살을 빼주는 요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파스치모타나사나입니다. 허리를 날씬하게 해주고 비만을 방지해주는 자세입니다. 네, 그럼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길게 뻗으시고요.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셔서 좌골을 나란하게 내려놓습니다. 허리를 곧게 세워주시고 양손은 엉덩이 옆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고개는 살짝 당겨서 시선은 코끝 바라봐 주시고요. 네, 먼저 좀 더 쉬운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무릎을 살짝 굽히시고요. 양팔은 머리 위로 높이 들어 올립니다. 팔을 최대한 높이 끌어당겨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시고요. 그대로 아래로 깊이 숙여서 양쪽 발날을 잡아주세요. 최대한 이마와 정강이가 닿을 수 있도록 늘려주시고요. 유지합니다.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쉴게요. 들이마실 때 등이 둥글게 부풀어 오르고요. 내쉬는 숨에 복부와 허벅지 최대한 밀착시켜줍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어주세요. 자, 이제 가능하신 분들은요, 무릎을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요. 상체도 앞으로 깊이 숙여서 복부와 허벅지가 최대한 맞닿을 수 있도록 자세 유지합니다. 마찬가지로 들이마실 때는 등을 둥글게 부풀리시고요. 내쉬면서 복부와 허벅지를 더욱더 가깝게 밀착시켜주세요. 한 번 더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면서 양손 멀리 뻗어내시고요. 그대로 상체 일으켜서 세워주세요. 내쉬는 숨에 양팔 아래로 내려서 엉덩이 옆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네, 파스치모타나사나 다시 한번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는 앞으로 길게 뻗어주시고요. 엉덩이는 들썩들썩 하셔서 좌골을 나란하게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가슴을 앞으로 밀어 올리면서 허리 곧게 세워주시고요. 고개는 살짝 당겨서 시선은 코끝 바라봅니다. 자세가 어려우신 분들은요, 무릎을 살짝 굽혀내시고요. 양손은 위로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그대로 내려가서 양손으로는 발 날을 잡아주시고요. 복부와 허벅지는 최대한 밀착한 상태에서 이마와 정강이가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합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복부와 허벅지 더욱더 가깝게 유지합니다.
자세가 안정되신 분들은요, 이제 서서히 무릎을 바닥으로 내리셔서 상체를 더욱더 앞으로 깊이 숙여주시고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와 허벅지 최대한 가까운 상태로 유지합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들이마시는 숨에 양손 멀리 뻗어서 상체를 그대로 일으켜 주시고요. 자, 다 올라오셨으면 숨을 내쉬면서 양손 바닥으로 엉덩이 옆에 가지런히 내려놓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브릿지 자세입니다. 이 동작은 엉덩이와 허벅지, 복부까지 탄력적으로 만들어주는 자세입니다. 두 발은 무릎을 접어 오시고요. 두 발의 너비는 골반 너비 정도로 유지합니다. 발뒤꿈치와 엉덩이가 최대한 가까울 수 있도록 가져옵니다. 양손은 손바닥 바닥으로 하셔서 엉덩이 옆에 내려놓으시고요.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엉덩이를 천천히 천장 쪽으로 올려냅니다. 내쉬는 숨에 척추 하나하나를 바닥에 내려놓듯이 천천히 등과 허리와 엉덩이 순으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들이마시면서 골반을 천장 쪽으로 끌어올려주세요. 무릎의 간격을 유지하시면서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갑니다. 등과 허리와 어깨 순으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한 번 더 up 올라가 볼게요. 골반을 최대한 끌어올리시면서 가능하신 분들은 엉덩이 밑에서 손깍지를 껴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어깨까지 최대한 바닥으로 닿을 수 있도록 넣고요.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더 위쪽으로 끌어올려주세요. 자세 유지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복부 수축하면서 골반은 위로 더 끌어올려줍니다. 한 번 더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은 더 위쪽으로 자세 유지합니다. 자, 이제 손깍지를 풀어서 양손을 바닥에 다시 내려놓으시고요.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내려놓듯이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다음은 다뉴라사나 활자세입니다. 복부 내장기관들이 마사지됨으로써 지방을 제거해주는 동작입니다. 턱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두 발을 접어 오셔서 양손으로 발목이나 발등 가능한 곳을 잡아줍니다. 발끝은 최대한 끌어당겨 주시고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머리와 가슴을 들어 올려줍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이번에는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리 부분을 들어 올려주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바닥으로. 상체와 하체를 각각 들어 올리는 동작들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들어 올려서 복부로만 몸을 지탱하는 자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호흡 들어갈게요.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와 하체 모두 들어 올려주시고요. 팔꿈치는 최대한 펴주시고 고개는 들어서 시선은 천장 바라봅니다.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과 손을 더욱더 천장 쪽으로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들이마실 때 발을 더욱더 천장 쪽으로 끌어올려 주시고요. 최대한 복부만 바닥에 닿을 수 있는 상태 유지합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호흡 유지하시면서 자세를 풀어줄 때는 천천히 다리와 가슴 바닥에 내려놓고 손을 풀어서 편한 쪽 뺨을 바닥에 대고 잠시 휴식합니다. 네, 오늘 요가 함께 하셨는데요. 첫 번째 동작은 파스치모타나사나였습니다. 이 동작은 허리를 앞으로 깊이 숙여줌으로써 복부 지방을 제거해주고 또한 허리를 날씬하게 해주는 동작입니다. 초보자의 경우에는 무릎을 살짝 굽혀서 복부와 허벅지가 밀착되는 것에 집중하시고요. 네, 자세가 익숙해지시면 점차점차 무릎을 피면서 바닥으로 내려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복부와 허벅지는 최대한 밀착, 이마와 정강이까지 최대한 가까울 수 있도록 자세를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세투반다사나, 브릿지 자세였는데요. 이 동작의 경우에는 복부와 엉덩이, 허벅지 근육까지 탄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꾸준히 실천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작을 처음 진행하실 때는요. 골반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반복하시면서 호흡과 함께 가시는 것이 좋고요. 자세가 익숙해지시면 골반을 올린 상태에서 점차 점차 유지 시간을 길게 늘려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다뉴라사나, 활자세입니다. 이 동작은 상체와 하체를 먼저 단련을 시켜주고 나서 그 다음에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들어 올려줌으로써 복부로만 몸을 지탱해주는 그런 자세입니다. 복부 내장기관들이 마사지됨으로써 지방이 제거가 되고요. 복부 내장 울혈까지 제거되고 완화되는 동작입니다. 누구나 쉽게 가능한 동작들을 한번 모아봤는데요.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우리